제가 예배드리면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떠오르는 생각이 있을 때는 통역하시는 분이 좀 당황하실 것 같은데 지금 이거는 통역 안 하셔도 돼요. 여기 한 거의 7, 80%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자, 우리 선교사님들 아까 얼굴 보셨죠? 이분들은 제가 20대에 만난 분들이에요. 다 그렇습니다. 20대 아니면 30대 초반에. 근데 제가 진짜 어려웠을 때 여기 있는 분 중에 한 분이 갑자기 제 주머니에 손을 딱 집어넣는 거예요. 쑥 들어와요. 뭐냐 그랬더니 손에 5만 원이 들어있는 거예요. 힘들지요? 그러면서 5만 원을 딱 집어넣어 주신 거예요. 와, 정말 힘들 때인데 5만 원을 주셨어요. 여러분, 저한테 5만 원을 심었는데 그분에게 제가 30년 넘게 매달 100불씩을 헌금하고 있다면 얼마나 큰 투자입니까? 30년 계산해 보세요. 우리가 잘 심어야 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서 선교사님으로 이렇게 한번 정하는 거가 오래 걸려서 그렇지 한번 정하면 끝까지 가는 거예요. 이 교회가 있는 동안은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분들의 마음과 중심을 확인했기 때문에 진짜 평생 돕고자 했는데 여기 있는 분 중에서 어떤 선교단체에 말하자면 CEO가 나왔고요. 정말 중요한 굵직굵직한 인물들이 여기 많이 나왔습니다. 자랑들 안 하셔서 그렇지. 자, 이제 말씀 전할 텐데 우리 유스 학생들은 오늘 이 설교가 끝난 다음에 이 설교 내용에 대해서 만약에 테스트를 해서 점수가 가장 높게 나왔다 그러면 만약에 선물을 준다 그러면 얼마나 주의 깊게 들을까요? 한 문장 한 문장을 얼마나 주의 깊게 들을까? 이제부터 제가 한 문장 한 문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2026년 첫 번째 주일에 어떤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을까요? Who am I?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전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갖고 새해를 시작하고 싶었어요. 자, 지난주 두 번째 주일은 제목이 뭐였습니까?
네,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잘 알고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세 번째 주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약속된 형통과 성공의 축복에 대해서 여러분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하려는 성공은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되는 성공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진짜 성공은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후원을 받는 삶이 진짜 성공인 거예요. 세상에 돈 많이 벌어도 하나님의 후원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의 후원을 받지 못하니까 지가 악착같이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에 통하는 사람은 적극적으로 도와주십니다. 그런 사람이 이미 성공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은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십니다. 그게 진짜 성공이에요. 오늘 그래서 그 비결을 말씀을 통해서 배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는 것은 다 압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어야 한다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과 다르게는 잘 안 되죠. 우리는 말씀을 읽고 싶은 마음이 분명 있는데도 왜 매번 실패하는 것일까요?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핑계합니다. 시간이 없어요. 바쁘다는 말을 그렇게 습관처럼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여호수아 1장 8절 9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한가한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지구상에서 가장 바빴던 사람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300만 명이라는 사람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만약에 300만 명이나 되는 직원을 가지고 있는 CEO는 하루가 하루가 얼마나 바쁠까요? 얼마나 책임감에 눌릴까요? 여호수아는 더구나 이제 곧 가나안 땅에 있는 거인들과 전쟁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놀랍게도 전쟁을 준비해라, 군사들을 훈련시켜라, 먹을 양식을 준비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오늘 1장 8절 보십시오. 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와, 아니 300만 명을 이끌고 있는 이 CEO에게, 이제 곧 전쟁을 치러야 되는 이 CEO에게 하나님께서 전쟁에 대한 얘기하지 않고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이런 말씀을 왜 주셨을까요? 여기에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사람들은 보통 목표가 있느냐 없느냐가 성공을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새해가 되면 성공을 위해 목표를 정하죠. 우리는 2026년도에도 시작하면서 새로운 기도 제목을 정했고 목표를 세웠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1월 중간이 지났어요. 과연 이 목표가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대부분 다 발렌타인쯤 되면 목표가 다 무너집니다. 목표와 상관없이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해마다 반복되는 것일까요? 저는 이것과 싸우고 싶었습니다. 승자와 패자가 갈라지는 것은 목표가 있느냐 없느냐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스포츠 경기에서 승리를 목표하지 않는 팀이 있을까요? 다 목표를 세우죠. 목표가 성공을 결정한다기보다도 시스템과 훈련이 어떠하냐가 이 성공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목표도 중요하죠. 그러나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있냐, 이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활 시스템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내 생활 시스템을 자세히 들여다봐야 합니다. 내 습관을 자세히 봐야 합니다. 습관은 생활 시스템입니다. 매일 반복적으로 하는 것이 습관인데 습관은 시스템처럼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들은 하다 말다 가끔 하는 이런 일에 매일 하는 시스템으로 변화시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하고 싶은 데는 하고 하기 싫을 때는 하지 않는 이런 시스템을 다 집어쳐버리고 진짜 매일 하는 시스템으로 자기 인생을 build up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결심한 사람은 시스템부터 손을 봅니다. 목표의 점검보다 시스템의 점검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올해 성경 읽기에 대한 목표, 말씀 묵상의 목표를 세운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말씀을 읽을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까? 말씀을 떠나지 않는 어떤 시스템과 어떤 습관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카톡을 통해서 말씀을 묵상하며 성경 일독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에 들어오기 전에는 한 번도 일독하지 못했던 사람이 이 시스템에 들어와서 일독을 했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일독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지를 우리는 점검해야 합니다. 여러분, 시스템을 자세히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세 가지를 여러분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스템, 습관에 대한 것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성공의 크기는 목표의 크기만큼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의 수준만큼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표가 아무리 커도 내 시스템이 너무 보잘것없다 그러면 거기서 결정되는 거예요. 시스템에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내가 목표를 막 크게 가졌다고 해서 내가 그렇게 성공적인 삶을 사는 게 아니라 결국은 그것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시스템의 수준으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떠나지 않는 습관이 되도록, 시스템이 되도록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 시스템을 갖추라는 것입니다. 입에서 떠나지 않는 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는 습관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암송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입에서 어떤 어려울 때 말씀부터 나옵니까? 아니면 불평부터 나옵니까? 여러분, 환경 가운데 눈에 띄는 것에 하나님의 약속과 성경 구절이 붙어 있는 것이 있습니까? 이런 하나하나가 다 시스템에 대한 걸 말하는 것입니다. 환경에 대한 것은 다 우리의 습관을 만들어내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말씀이 입에서 떠나지 않는 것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우리 입으로 반복적으로 말한 것은 결국은 그 말한 것을 믿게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입에 두라고 하신 것은요, 우리의 생각이, 여러분, 말씀이 우리의 생각의 최전선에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매일 삶이 우리의 영적 전투잖아요.
그래서 성공은 한 번 영웅적인 행동의 결과가 아니라 매일 끊임없이 반복된 결과라는 사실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해야 합니다. 확실한 방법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성경 구절을 암송하는 것입니다. 암송하면 떠나지 않죠. 올해 필요할 때마다 제가 암송할 성경 구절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여호수아 1장 8절을 암송하십시오. 두 번째는 몰입 묵상에 대한 것입니다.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여러분, 묵상 너무 어렵죠? 어느 분야든지 간에 성공은 누군가의 몰입의 과정의 결과입니다. 몰입한 것에 대한 결과한 것입니다. 즐겁게 몰입한 것은 창의성을 선물로 줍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을 때 생각하는 존재를 만드셨습니다. 사람은 생각을 사용해서 창의성과 상상력을 나타냅니다. 창의성과 상상력은 반드시 몰입이라는 경험에서 나온 것입니다. 저는 한때 노래 만드는 일에 몰입했습니다. 제가 자고선 있는데 꿈에서도 누군가 노래를 하잖아요. 그러면 펄떡 일어나서 막 악보를 만들었어요. 밤이나 낮이나 가리지 않고 새 노래 만드는 일에 제가 몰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그렇게 몰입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100곡이나 넘는 새로운 노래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몰입하는 사람을 특별히 복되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시편 1편 1, 2절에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렇다면 여기서 묵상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알아봅시다. 묵상은 히브리어로 하가, 이것은 중얼중얼거리는 거예요. 속삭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얼거릴 때 있어요. 이게 길가에 가면 혼자 중얼거리면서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랬어. 전화하는 사람이잖아요. 이 전화에 지금 누군가의 전화에 지금 몰입하는 거예요. 사자가 사냥감을 딱 잡고서는요, 혼자서 으르렁거립니다. 으르렁거리는 소리를 냅니다. 이걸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먹을까? 우리도 정말 맛있는 음식을 딱 만나면 막 즐거운 소리를 냅니다. 우와!
누가 시켜서 그럴까요? 자동적으로 능동적으로 나오는 소리가 있습니다. 묵상은 말씀을 맛있게 즐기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서 막 중얼거림으로써 내 생각을 하나님의 현실과 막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말씀을 반복적으로 묵상하면 우리의 뇌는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요, 두려움보다 용기를 선택합니다. 믿음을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중얼거리는 사람은 몰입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온 가족이 함께 대장금을 본 적이 있어요. 대장금이라는 드라마가 54편이나 되는 드라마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당시 시청률이 50%가 넘었습니다. 국민들 중에서 TV를 보는 사람의 반 이상이 대장금을 다 본 거예요. 근데 이 드라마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여러분, 조선 왕조실록이라는 역사책의 한 문장에서 54편의 시나리오가 나온 것입니다. 그 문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녀 대장금은 다른 의녀들보다 의술이 뛰어나 궁궐 안에 드나들며 간병하고 있으니. 조선시대의 여자가 의사가 되는 것은 특별한 일이지만 궁궐에 드나드는 것도 특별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작가는 이 한 문장에서 몰입해서 54편의 드라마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몰입은 이렇게 엄청난 선물을 합니다. 여러분, 주야로 묵상하라. 성공한 프로페셔널들은 출퇴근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습니다. 출퇴근을 생각하는 사람은 프로가 아닙니다. 아마추어죠. 프로는 자다가도 골프, 자면서도 자기가 정말 빠져드는 걸 생각하죠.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은 밤이든 낮이든 말씀에서 생각이 떠나지 않습니다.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은 밤이든 낮이든지 지혜의 말씀을 능동적으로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는 것이 비현실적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게 현실적이라고 느끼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을 묵상하려고 시작하지만 눈을 딱 떠보는 순간에 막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막 밀려와서 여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막 패스하죠. 그래서 여러분 생각하셔야 합니다. 묵상은 아침에 일어나서 그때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실패하기가 쉽습니다. 진짜 아침 묵상을 잘하는 사람들은요, 잠들기 전에 이미 마음속에 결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입니다. 아, 내일 아침에 묵상할 거야. 잠자기 전에 결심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묵상은. 잠자기 전에 묵상한 것을 결심한 사람은 아침에 묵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창조 원리가 있어요. 하나님은 하루를 계산할 때 아침부터 계산하지 않았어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라. 창세기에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하루의 시작은 저녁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기대가 되는 여행을 떠나거나 소풍을 떠날 때 이 사실을 경험하죠. 여행을 아침에 일어날 때 준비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느 때는 집에 막 들어갈 때 차 보니까 가스가 거의 empty, 가스가 비어있는 걸 봅니다. 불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지혜로운 사람은 아무리 피곤해도 내일 출근할 때 바로 출근하기 위해서 가스 스테이션을 들려서 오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아침에 묵상할 내용을 저녁에 미리 한번 생각해보는 것, 읽어보는 것도 지혜로운 방법인 것입니다. 잠자기 전에 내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자 기대하면서 미리 말씀을 묵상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생각이 정돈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서서 그걸 묵상하고 그걸 기록하고 하루를 시작하면요, 되게 복된 것입니다. 뇌과학자들은 이것을 발견했습니다. 사람이 자기 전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잠을 자느냐, 그러면 뇌가 새롭게 질서를 잡고 구성해서 그렇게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마트폰을 본다. 여러분, 이것은 뇌를 완전히 흐트러 놓는 거예요. 이 뇌에 대한 잠재성을 완전히 무시하는 것입니다. 진짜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 지혜로운 사람들은요, 요즘에 뇌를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시간이 없어서 말씀을 묵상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맞습니까? 30분짜리 동영상, 또 1시간 이상 무언가를 매일 반복적으로 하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아니, 30분 동영상 보는 거 너무 쉽게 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매일 반복적으로 하는 것을 잘 보세요. 만약에 매일 반복적으로 하는 것이 오늘 중단된다 할지라도 미래에 달라질 것이 없다. 그러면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하던 것 가운데 이것을 중단하면 미래에 큰 손해가 올 것이다. 그러면 중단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10분이라도 읽지 못하고 묵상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우선순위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몰입해서 말씀이 우리의 존재에 스며들게 해야 합니다. 말씀에 몰입하면 하나님은 그 시간 속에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만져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즐거움에 빠져야 합니다. 세 번째로 성공에 대한 실천에 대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것은 순종에 대한 것입니다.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러분, 성공은 오늘 순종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순종에 달려 있습니다. 성공은 5년 뒤에 거창한 결과가 아니라 오늘 내가 행하는 작은 순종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마지막 최종 단계는 생각에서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의 간격을 순종으로 일치시켜야 합니다. 기록된 대로, 기록된 대로 여호수아는 반드시 행하라. 그것이 아니라 지시하신 것을 그대로 기록된 대로 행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기록된 대로 하려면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 것입니다. 경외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의 진정한 동기를 중요하게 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 지켜 행하라. 하나님은 말씀에 기록된 모든 것을 다 지켜 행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특정한 말씀만 선택적으로 순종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진정한 순종은 말씀 전체에 대한 순종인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3절부터 25절 말씀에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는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갑자기 떠오르는 게 있는데요. 지난 토요일 날 새벽에 빵을 먹고 있는데 그 빵에 깨가 이렇게 막 박혀있는 빵이에요. 먹고 있는데 주소 목사님이, 목사님 여기요, 여기요. 깨가 여기 묻은 건지 몰랐어. 여러분, 여기 깨 묻히고 다니면 보기가 얼마나 이상해. 바로 화장실 가서 보면서 지우잖아요. 말씀을 받는데 하나님께서 이거 너 억울해하다, 너 이거 하면 넌 정말 안 좋다 그랬는데 그걸 바로 고쳐야 되잖아요. 안 고치면 그건 자기 손해예요. 야고보 사도는 말씀에 기록한 것을 지켜 행하는 것이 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가 실제로 여리고성을 어떻게 정복했습니까? 하나님 말씀 믿고 말씀대로 실천했을 때 여리고성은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한 것을 지켜 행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제 결과와 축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번영과 성공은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긴 결과입니다. 여호수아는 성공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걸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했기 때문에 그 길이 형통했고 성공한 것입니다. 말씀 입에서 떠나지 않는 습관을 만드십시오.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몰입을 경험하십시오. 말씀에 몰입했을 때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것을 여러분 그런 감동을 경험하십시오. 올해 함께 말씀에 기록된 대로 순종합시다. 여러분, 성공은 오늘 순종에 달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1장 9절 말씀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추가적으로 명령한 게 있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우리 속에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것을 잘 아셨습니다. 더구나 오늘같이 이렇게 빠르게 변하고 예측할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 새로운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것을, 그래서 우리가 주저하고 있다는 것을 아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말하겠죠. 속으로 과연 말씀대로 하면 성공할까? 될까? 말씀을 묵상한다고 뭐 달라지는 것이 있을까? 이런 의심들, 이런 하나님에 대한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대로 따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도전하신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마. 놀라지 마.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매일 말씀을 떠나지 않고 말씀을 체험하는 2026년도가 됩시다. 우리 모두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습관을 만듭시다. 누군가 나를 점검해주고 도전하는 시스템으로 들어갑시다. 말씀이 우리 입에서 떠나지 않아야 합니다. 주야로 묵상하며 중얼거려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네가 내 말씀을 가지고 중얼거리는구나. 와, 복되구나. 내가 책임져 줄게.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여러분의 삶에서 정말 말씀을 통한 성공과 형통이 경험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합시다.